이거 찍어도 되는 거예요?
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 여, 여성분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제 친동생이야.
아, 동생분이에요?
제, 네, 비비언이 동생입니다.
바, 바닐라 비비 모델.
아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이리 와. 저 서른한 살이요.
서른하나. 아, 저랑 동갑이네요.
네, 구십일 년생. 아, 진짜요?
어, 친구다.
어,
아, 아 진짜?
남자친구 있으세요?
없어요.
아, 없다고요?
<laughs> 네, 없어요. 일로 와, 춘삼이.
엄청 자꾸 저한테 자꾸 막 이렇게.
아, 계속 찍어.
어, 좋아한다.
좋아한다. 어, 좋아한다. 마음에 들었나 보다.
좋아, 좋아하면 이래요.
아, 그래요?
네. 어, 내가 시킨 게 이게 아닌데?
왜 이렇게 날 좋아하지? 얘도 유튜브 보나?
어, 이거 내가 시킨 게 아닌데 이거 안 시켰는데?
우와.
약간 그 이혜리 씨 좀 닮은 것 같은데? 그죠? 다비치.
다비치일이요?
그런 얘기, 그런 얘기 들으세요?
아니, 처음 들어봐요.
별로 기분 나쁘신 것 같아요.
<laughs>
강민경 아니어서 화난 것 같은데?
기분 나쁘세요, 지금?
아, 이혜리 닮았어요?
저는 신주아 씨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.
<laughs> 아, 업그레이드.
예?
뭐라고?
누구요?
신주아.
아,
신주아가 누구지?
태국 재벌이랑 결혼한.
그 자기가 자꾸 조여정 닮았다고.
응.
조여정 닮았다고요?
저 조유정 닮았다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요.
어...
네? 네?
두 분이서 같이 쇼핑몰을 하시잖아요.
네.
네.
그 부모님의 반응은 어떠셨나요?
엄마는 이제 좋아하시죠. 왜냐면은 좀 제가
아니 잠깐만 잠깐만 얘는 계속 내 옆에만 계속 붙어있네. 계속 <laughs> 계속 내 옆에 붙어있어 계속.
얘는 자.
얘는, 얘는 자꾸 얘는 넘었다.
내가 엄청 좋은가 본데? 앉아있, 앉아가지고.
어, 진짜.
아니 진짜로 이거 사람들 오해하겠어 진짜로.
뭐 오해하면 뭐 어때요?
아니 누가 보면 진짜 내가 이 집에 자주 온 줄 알겠어. 그... 아니 정말로.
아, 그럴 수 있네.
오, 진짜 그렇게 들키잖아.
어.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? 좀 이런 느낌인데? 여기는 제 컴퓨터 방이고, 이 방에서는 원래 이거 운동은 밖에 있어요.
이, 이 방에서는 뭐 하시는 거예요?
밖에 있는 거 지금 너무 좁아 터져서 여기 들여놨는데, 여기서 제가 편, 영상 편집을 다 해요. 네, 영상 편집을 여기서 하고, 이렇게 이런 것도 있잖아요.
편집이요? 네. 유튜브 안 하시잖아요.
요새 두 개나 올렸어요.
유튜브요?
네. 이거 하다가 지치면 여기 누워요.
여기, 여기 눕는다고요?
네. 지치면 여기 잠깐 누워있어요.
여기는 혼자 누울 때가 맞나요? 아니면 그 남성분이 같이 누울 때가 맞나요?
여기는 혼자 누워야죠. 딱딱해서 같이 누울 수가 없어요. <laughs> 쿠션이 없거든요, 이거는. 진짜 그냥 너무 허리 아플 때 눕는 그런 돌침대 느낌.
아, 쉴 때만.
네, 쉴 때만. 그리고 밖에는 이제 뭐 자질구레한 잡동사니.
아, 네. 아, 골프도 치세요?
아, 그럼요. 한 백삼십 개 쳐요.
어, 이거 이케아, 이케아 가면 있는 강아지인데?
아, 그거 안 잡으시는 게 좋아요.
맞죠? 이케아 강아지. 왜요?
춘삼이의 붕가붕가 인형인데 엄청 마, 바로. <laughs>
어? 어? 이거 뭐 하는 거지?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뭐야?
이거 만지면 안 된다고 했죠. 내가 안 된다고 했지.
아니 이거 십구 금 걸어야 될 것 같은데?
준 그만.
어, 아니 젖었어요. 지금 여기. 여긴 안방인가요?
여기. 네, 이게 제가 자, 저와 동생이 자는 방.
아, 침대 밑에 이 계단이 있는 건 그 강아지들 때문에 있는 거예요?
네. 네, 보여드릴게요. 쭈.
네.
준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요. <laughs>
잘했어.
그 언니 보면서 뭐, 아, 나도 저렇게 티비 나오, 나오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 안 드셨나요?
저는 일도.
안 들었어요?
<laughs> 네.
아, 왜요?
너무 힘들잖아요.
음.
우선 첫째로.
그 힘든 게 보이던가요? 느껴지던가요?
그렇죠. 너무 열악한 생활을 하고 <laughs> 힘드니까.
음.
맞아.
어, 막 언니가 엄청 잘 되고 막 돈을 잘 벌고 했으면 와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다 이랬을 것 같은데 어, 고생 고생대로 하고.
잠깐만.
<laughs>
잠깐.
왜 울어?
잠시만요. 예.
울어?
<laughs> 울어요?
잠시. 예, 계속 말하세요. 인터뷰 계속 하세요.
아니 진짜 우는데.
아 진짜로?
언니가 잘 돼서 그렇지. 그 말에 너무 백 퍼센트 공감해.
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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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우시는 거예요?
그 저는 그쪽에는 별, 어, 저 왜 웃은 거야?
네.
아, 물론 너무 웃겨서.
<laughs>
너무 웃겨서 너무 눈물이 나. 아니, 너무 맞는 말이잖아요. 어, 어, 내가 잘 된 걸 보였으면 당연히 하고 싶었겠지.
그치? 어. 그런 모습 보면 하고 싶겠죠.
그 유명하긴 유명한데 돈을 못 버니까 뭐 그런 건가요?
유명했어요?
<laughs> 여기 지금 블랙박스 꺼져 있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이거 고장나서 이거 손을 껴도 안 되더라고요.
네. 아, 고장났어요?
네, 고장났어. 근데 이게 막 이천십사 년 화면이 다 계속 나와요.
아니 근데 차에 이거는 뭐예요?
네.
<laughs> 이거 아, 오해하실 수 있는데
이거 뭐죠?
뭐야?
<laughs>
이거 근육 푸는 거, 근육.
아, 뭐야.
오해할 수 있다고요? <laughs> 오해할 수 있다는 건 뭐지? 이거 근육 푸는 거라고요, 이거?
예.
저거 근막 이완.
예, 근막 이거 누르면 누르면 이렇게.
어...
아, 근데 이거 배터리 없나 보다.
어.
지현 씨는 지금 연애 안 하시나요?
어우, 저는 지금 연애할 때가 아니에요.
할 때가 아니라고요?
네.
언제 할 겁니까?
저요? 뭐 죽기 직전에 한 번쯤은 하지 않을까요?
아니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남자 소개시켜줬었잖아요.
진짜요?
네, 제가 해줬었는데 안, 안 받더라고요.
작가님이? 아, 진짜?
연애할 때가 아니라고.
오.
일해야 할 때지, 지금은.
근데 그게 연애할 때가 아닌 게 아니라 그 남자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.
응. 오, 아, 보여줬어요? 누군지?
네, 연락도 안 하던데 그냥.
너무해.
바빴어요. 저는 바빴고 저 말고 제 동생이나 해줘요.
네, 작가님 저 남자 좀 소개시켜줘요.
근데 진짜 그렇게 말씀하시면 진짜 댓글 달려요.
저, 좋은 사람. 네.
정말로.
아, 진짜로?
아니 정말로.
<laughs> 아, 누가? 유튜브 보시고?
시청자분들이.
아, 진짜로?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.
아니, 시청자, 나는 시청자분들 말고 우리 직무님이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남자로.
음!
어떤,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?
저 남자다운 사람.
남자다운 사람요?
네.
마동석이요?
아, 좀 근데 베이스 날 깔고 좀 오면 안 돼요?
이거 지금 하는데 얼마나 걸려요?
사실 얼마 걸려요? 저 한 오십 분 걸릴 것 같은데. 오십 분?
오십 분이요?
네.
화장하는데 뭐 오십 분 걸려요?
그러니까 이거를 이해를 못해. 그 여기가 헤어 메이, 메이커만 하는 데인 줄 아셨대요.
지금 기다리는 동안 잠깐 카페 와 있습니다.
장난 아닌데?
아니 무슨 화장하는데 한 시간이나 걸려요?
이 정도 이렇게 공을 들이는 거예요. 이게 쇼핑몰이나 뭐 이런 화보 뭐 촬영이 이렇게 호락호락한 일이 아니에요.
밀어.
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짜.
왁스 바르는 건가요?
포마드.
포마드입니다.
오늘 컨셉에 대해 설명해 주시죠 선생님.
오늘 섹시.
<laughs> 아니 이 친구가 저 엘피지 해줄 때부터 같이 머리 해주던 친구예요.
어때요, 언니?
네?
어때요?
이거 들어줘.
그냥 뭐 좀 세, 세 보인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예쁘진 않아? <laughs> 그냥 세 보인데.
이렇게 노출된 장면을 찍으면 노딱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보겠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. 여기 보면서. 오케이. 아우 이쁘다. 그렇지, 컷.
오.
또 있어, 또. 둘이 찍자. 오랜만에 뒤꿈치도 들어주고 다리 길게 빼주고 카메라 보고 행복한 모습으로. 그래서 여기 목욕탕 같은 느낌으로. 아, 그렇지. 귀엽게. 그리고 다시 섹시하게 한 번 더. 그렇지. 너 이쁘잖아.
어떡해. 아 진짜 예쁘다.
아이고, 그 찐웃음.
어. 진짜 너무 좋아해. <laughs> 너무 좋은데요?
오케이, 오케이, good.
진짜 잘 나왔네.
언니 것도 대박이야.
지금 찍는 건 뭐예요?
지금 이제 저는 이제 제일 어려운 거 나왔어요. 남자 드로즈.
남자 팬티.
언니 입고 왔어?
네.
오케이, 딱 좋아, 딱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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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벗어, 옷 벗습니다.
이제 벗습니다. 갑시다. 오케이. 성민아, 손가락 벌려봐.
예.
손가락 벌려, 벌려, 벌려. 오케이, 오케이. 완전 이렇게 벌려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더 벌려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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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쫙 벌려, 더 벌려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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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, 갑시다.
그래?
아!
왜 그래? 가만히 있어.
아, 얼굴 안, 안 건드리게 해줘.
우와. 어, 찢어질 것 같은데?
그니까. 아! 아씨. 이 거지 같은 놈들.
왜 그래?
거지 같은 거. 아니 저희 트윈룩. 어 진짜 말랐어. 너 내 앞에 나가서 찍어. 와 진짜 대박인데? 너 살찌니까 내일 먹어.
나 매일 먹어. 이거는 직모님을 위해서 내가 세팅을 해놓겠어. 와.
아, 저 주려고 꺼낸 건가요?
네. 와.
진짜 맛있겠다.
와, 이걸 줬다고? 와.
너무 맛있겠다.
아, 그래서 저희가 좀 혜원이도 저도 좀 인스타 피드 올라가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자극적인 사진이에요. 막 수영복 사진이고 이러니까 또, 또 저희가 추구하는 게 좀 섹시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저한테 디엠이 진짜 이상한 게 많이 와요.
<laughs>
뭐, 뭐 저는 뭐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뭐?
뭐 무슨 중매 업체인데 어떤 고위직, 뭐 고위 사람, 뭐 재벌 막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 중에 한 명이 저를 마음에 들어 한다고.
그런 사람, 어, 맞아.
그래서 막 뭐 연락 주라 줘라 뭐 성금으로 얼마 줄, 줄게 뭐 계좌번호 적어놔라 막 이런 얘기도 많이.
아, 진짜?
어.
게장. 근데, 근데, 진짜?
근데 그걸 저만 받는 줄 알았더니 얘도 그런 연락을 많이 받았대요.
아니, 그 동생분도 많이 받으셨어요?
네, 저도 그런 거. 근데 저는 그런 게 당연히 다들 오는 줄 알았어요.
어, 뭐라고 와요?
스팸처럼.
와, 근데 이거 살 장난 아니다.
어,
하나 먹어봐도 돼? 안 되겠지?
어.
그래.
이거 먹어.
응. Good.
음. 별로 안, 안 짠데?
어, 이거 게장 엄청 맛집이라고 하더라.
맛있다.
이거 다리 쪽쪽 빨아먹어. 알았지?
진짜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맛있겠다.